한국은행이 분명한 경고를 냈습니다. 고환율이 계속되면 내년 물가는 다시 올라갈 수 있다. 단순한 전망이 아닙니다. 금리 인하를 쉽게 못하겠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 원대 중후반 여전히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이 상태가 오래가면 물가를 다시 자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환율이 높다는 건 해외에서 들여오는 물건값이 전부 비싸진다는 뜻이죠. 원유, 곡물, 원자재. 결국 그 비용은 마트 가격, 외식비, 공공요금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은 이렇게 계산했습니다. 환율이 지금 수준, 그러니까 천사백칠십 원 안팎에서 유지된다면 내년 물가 상승률이 최대 이 점 삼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다고 본 겁니다. 실제로 한은은 내년 물가 전망을 이미 한 차례 올렸습니다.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로, 그리고 이번엔 상황에 따라 이 점 삼 퍼센트도 가능하다고까지 말한 겁니다. 이건 한국만의 생각이 아닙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피치, 에스앤피 같은 글로벌 금융기관들도 한국의 내년 물가 전망을 줄줄이 상향했습니다. 시장도 같은 방향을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쯤 되면 질문은 하나죠. 그럼 금리 인하는 어떻게 되는 거냐? 한국은행의 답은 명확합니다. 서두르지 않겠다는 겁니다. 한은은 말합니다. 물가 성장 환율, 그리고 집값과 가계부채까지 전부 함께 보면서 금리를 내릴지 말지를 결정하겠다고요. 이창용 총재는 최근 지금 환율 상황을 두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위기라고 할 수 있다. 걱정이 크다. 중앙은행 수장이 쓰기엔 꽤 강한 말입니다. 이런 불안은 소비 심리에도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십이월 소비자 심리 지수는 한 달 만에 이 점 오 포인트 하락. 사람들은 이미 물가가 다시 오를 수 있다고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뉴스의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의 고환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물가, 금리, 경기 판단을 전부 묶어놓는 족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한국은행이 지금 망설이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고환율이 물가를 다시 깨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금리를 내리면 경기는 숨을 돌릴 수 있지만 그 순간 환율이 흔들리고 물가가 다시 튀면 그 대가는 훨씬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은은 선택했습니다. 속도보다 안정을 보겠다고요. 지금 시장은 묻고 있습니다. 금리를 언제 내릴지가 아니라 환율과 물가를 잡을 수 있느냐가 먼저라고요. 내년 통화정책의 승부처는 금리가 아니라 환율과 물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